자, 육십팔 번. 지금 용량이 딸려가지고 자꾸 꺼졌나봐. 자, y는 y는 사 루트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대. 근데 이 에프엑스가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역함수가 접한대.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와 역함수가 접한다는 거는 에프엑스와 역함수가 접한다는 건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거지? 에프엑스와 역함수가 접한다는 거는 어떻게 바꿀 수 있죠? 에프엑스와 y는 x가 접한다로 바꿀 수 있는 거지. 맞아? 그지? 뭔 말인지 알겠죠? 문제 괜찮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먼저 구하는 게 먼저네. 그러면 에프엑스 식을 구해야 되는데 얘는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이동을 한 거니까 x 대신에 뭘 집어넣을까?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뭘 집어넣을까?
마이너스 A.
그지? x 마이너스 a 이렇게. 그래서 에프엑스 식이 뭐가 되냐면 루트 사, 사 루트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고 이거는 x 이렇게 놓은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 루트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전체 제곱을 해. 그럼 십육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. 괜찮아? 그때 a 값 구하는 거예요?
네.
아, 네. 자, 그러면은 전개해봤더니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인데 이항시켜줬더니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 엑스 그 다음에 얘 넘어가면은 플러스 삼십이, 아, 삼십삼 플러스 십육 에이는 영 이렇게. 괜찮아? 사분의 d가 사분의 d. 그러면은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 c 는 영이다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네네. 재현아. 됐죠? 네네. 보여? 네네네. 지금 팔십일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십육 에이는 영인데 넘겨서 이제 는 십육. 맞지? 그럼 얼마야? 십육 에이는 뭐지? 팔인가? 팔, 칠, 사십팔? 어, A는 삼이 답이다. 음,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의 관계는 원래 함수와 y는 x의 관계와 똑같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 또 질문해볼게요.
육십일 번.
육십일 번.
<laughs> 국어라는 것 같아. 네. 육십일 번. 볼게. 요새 수행평가의 시즌이구나. 너네는 진짜 바빠. 요새 난리 난 거 알지? 여기 동네.
왜요?
코로나 엄청.
아, 그래요?
인주종 엄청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, 근데.
그래?
네.
이번에 인주중 세 명 나와.
또 나왔잖아요.
세 명, 세 명.
세 명, 세 명이나 나왔어요.
그 인주중도 잘 모르더라. 소문이야, 뭐야. 나 들었어.
음.
그러니까 한 명이 나왔는데 중삼에서. 한 명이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팔 반? 삼 학년 팔 반에서 나왔어. 근데 이제 그 반하고 그 옆에 있는 반들을 같이 조사를 한 거야. 그랬는데 거기서 두 명 더 나왔대.
어.
그래가지고 세 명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럼 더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오늘 학교 왜 가?
너네 오늘 학교 갔지 근데. 근데 이제 전면 등교한대. 뭐 그러거나 말거나인 것 같아.
음.
나오거나 말거나. 나오거나 말거나인 것 같아. 이 너무 소문이 너무 많아가지고. 동아풍림에서 좀 많이 나왔다고 막. 소문에 의하면. 그 진짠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. 동아, 소문에 의하면, 이건 진짜 소문이야. 검증되지 않은? <laughs> 동아풍림의 경비 아저씨 중에 다섯 명이 걸렸다는 거야.
네? 에?
그건 좀 아닌 것 같지?
네.
어, 다른 것 같다고.
얼마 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응. 어, 아무튼 뭐 소문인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너무 많이 퍼지니까. 갑자기. 음, 아무튼 조심해야죠. 자, 우리 육십일 번에 이거 어떻게 바꿔주면, 예전에 이거 중